오늘 말씀은 시편 백이십삼 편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로마 당시 노예를 사고 파는 시장이 있었다고 하죠. 각 종에게는 팻말이 붙여 있고 가격이 매겨져 있어 물건을 골라 사듯이 입술을 열어 치아 상태를 확인하고 팔의 근육을 만져보며 힘께나 쓸 수 있는가를 확인하고 물건 흥정하듯이 했다고 하죠. 당시 노예는 사람이 아니라 물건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노예의 생명과 삶은 전적으로 주인의 손에 달렸죠. 그러니 자연 노예에게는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주인이었습니다. 주인은 노예에게 절대적인 권력을 행사하기에 주인의 일거수일투족의 촉각을 곤두세우게 되죠. 오늘 말씀 이 절에 그런 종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종의 눈이 그 상전의 손을, 여종의 눈이 그 주모의 손을 바람같이 말씀하고 있죠. 이는 종이 늘 주인의 눈치를 살피듯이 살핀다는 것입니다. 주인은 종의 생명을 쥐락펴락할 수 있는 존재이기에 또한 종은 주인을 위해 충성봉사이기에 늘 주인을 주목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와 하나님의 사이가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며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기를 기다리는 그러한 모습을 이전 하반절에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답을 누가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인생은 늘 문제를 가지고 있죠. 전에 보면 두더지 게임기가 있지 않았습니까? 방망이로 올라오는 두더지를 내리치면 또 다른 두더지가 올라오고 그것을 뽕망치로 내리치면 또 다른 두더지가 올라오듯이 우리네 인생이 그렇습니다. 이 문제 해결하면 저 문제가 생기고 가까스로 문제 수습하면 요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아무 문제 없고 잠잠한 것은 공동묘지밖에 없습니다. 산적한 문제를 어찌할 바를 모를 때 우리가 바라봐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나서실 때 그 어려운 문제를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인생의 답을 주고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은혜 주시기 위해서 인생의 문제를 허락하시기도 하시죠. 가령 사무엘상에 나오는 신체 건강한 여인이요, 어, 하자가 없는 여인인 한나가 나오지 않습니까? 시집을 가 자녀를 보아야 할 때가 되지만은 한나에게는 강감무소식입니다. 과연 한나에게 신체적 결함으로 낳지 못하느냐? 그것이 아니고 성경은 여러 차례 하나님이 막으셨다고 하셨습니다. 한나는 인간적인 방법을 다 동원하여 해결하지만 해결이 안 됩니다. 결국 한나는 하나님만 바라보게 되죠. 하나님께 인생의 답을 찾습니다. 간절히 마음을 토하는 기도의 여인이 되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을 때 사무엘을 낳는 놀라운 은혜를 맛보게 되었죠. 우리의 인생에 말도 많고 탈도 많습니다. 이때 우리가 우리의 문제를 주목하며 그 인생은 침몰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인생의 비극은 그 문제의 시선을 빼앗기고 주목할 때 그 문제는 갈수록 그 사람에게 태산처럼 다가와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집어삼키게 되죠. 하지만 그 문제 속에서도 주님만 바라볼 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는 계기가 됩니다. 단적인 예로 예수님과 베드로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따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제자들은 다음 전도지를 향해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게 되죠. 그때 거친 풍랑의 배는 마치 집어삼켰듯이 그 기세가 대단합니다. 그 기세에 압도되어 초죽음이 되었을 때 주님은 물 위를 걸어 제자들에게 오셨습니다. 베드로가 주님이, 주님이시거든 나도 물 위를 걷게 해달라고 당찬 요구에 예수님은 오라 하셨죠. 베드로가 주님을 주목하며 나아갈 때 물 위를 걷는 사람으로 상상 못할 기적을 맛보게 되죠. 하지만 한순간 밤새 그의 생명을 노린 풍랑을 주목할 때 그는 여지없이 물속에 빠져 허우적거리게 되었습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문제에 집착하면 그 문제에 끌려다니는 비참한 존재가 됩니다. 그러므로 그럴 때일수록 우리의 살 길은 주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주님만 주목하는 것이죠. 여기에 살 길이 있습니다. 유다 히스기야 왕을 보시죠. 그런 앗수르 대군의 침입에 그는 맨 처음에 돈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하지만 또다시 침입하는 모습을 보면서 금 가지고 은 가지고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은 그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됩니다. 인간적으로 무모하기 그지없죠. 그러나 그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의지합니다. 애를 낳아야 하는데 애 낳을 힘이 없다고 하면서 하나님만 바라보았죠. 그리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십팔만 오천 명의 적군이 송장이 되어 나라를 지키게 됐습니다. 이제 살만하다 할 때 덜커덕 병이 찾아왔고 선지자 이사야는 삶을 정리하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에 히스기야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눈물로 기도했을 때 그는 건강이 회복되고 십오 년 생명 연장을 받는 은혜를 덧입게 되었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에게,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 하나님은 결코 외면치 않으시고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 은혜와 축복을 맛보는 복스러운 복된 신앙입니다. 할렐루야.